우리가 또 마음대로 안 될 때는 또 뭐 조금의 어 다른 기운을 빌린다든지 어 하실 수 있는, 제가 집에서 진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거든요.
음. 음. 어.
어.
사람이 이제 이렇게 막힌 이제 때가 있잖아요.
그럼요.
하는 일도 잘 안 되고 막 이제 이 운기가 막힌 것 같은데 이런 걸 좀 뚫어줄 수 있는 이런 비, 비방이 있을까요?
어, 뭐 항상 내가 뻥뻥 뚫리고 고속도로처럼 뭐 이백 킬로미터씩 삼백 킬로미터씩 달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
맞아요.
근데 신을 모시는 제자들도 조금 주춤할 때가 있고, 예, 그럴 때는 더 저희는 정성껏 기도를 하는 방법이 있지만, 일반인들도 이렇게 내가 별다르게 변화 준 것도 없고 내가 뭘 새롭게 뭘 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나는 똑같이 쳇바퀴 돌듯이 집, 회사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하고 있는데 그냥 뭔가 모르게 느낌상 아, 이게 좀 안 풀리는 것 같고 좀 원래는 돼야 되는 상황인데 또 계약이라든지 뭐 사람 관계라든지 이런 게 다 꽉 막혀있는 듯한 느낌을 아마 받으실 때가 종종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사실 이제 이 이십오 년도 거의 끝자락에 이때쯤 되면 더더군다나 이제 도 아니면 모일 거예요. 마무리를 하심에 있어서 하, 나는 진짜 일 년 동안 너무너무 푸근하고 진짜 이제 끝까지 달려왔음에 나의 목표를 달성했다 하시는 분, 아, 나도 진짜 열심히 달려왔지만 아, 생각보다 진짜 너무너무 힘들고 뭐가 꽉 막혀서 앞에 진짜 똥차 막히듯 <laughs> 막혀서 밀려서 나가지 못하고 있다라고 느낌이 드시는 분, 어, 저한테 연락 오시고 상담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그러시겠죠.
맞아요.
본인분들이 더 잘 아시거든요.
음.
왜냐하면 뭐가 막혔다, 기운이 막힌 것 같다 이런 뜻은 나 자신이 그냥 일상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똑같이 똑같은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데 그날 벌써 내 마음이 달라지거든.
음.
그게 막힌다는 의미일 거예요. 뭐 사방이 막혔네, 뭐 길문이 막혔네, 운기가 막혔네, 다 똑같은 일맥상통하는 말이거든요. 우리가 또 마음대로 안 될 때는 또 뭐 조금의 어 다른 기운을 빌린다든지 어 하실 수 있는, 제가 집에서 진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거든요.
음. 음. 어.
어 일단 오늘 준비물이 있어요. 날계란 세 개, 적두 팥 한 주먹, 그리고 물, 생수, 뭐 집에 있는 수돗물도 가능해요.
음. 음.
세 가지 준비하시고요. 자, 첫 번째 날계란에다가 빨간색 펜으로요, 나의 생년월일 이름 적고 액운 소멸, 막힌 운 소멸 이렇게 적고 싶으신, 내가 지금 답답한 게 운이면 그 막힌 운 소멸 이렇게 적으세요. 어, 이렇게 세 개 다 똑같이 적으세요.
음.
그렇게 적고 대문 밖에 갖다 그걸 깨야 돼.
어.
집 안에서 깨면 안 되고요. 어, 현관 밖에, 아파트면 일 층 내려가서 뭐 남들 잘 때 모르게 깨도 되고 깨세요.
음.
날계란이에요. 계란이 깨져야 나의 길문이 트인다 라고 생각하시고 힘껏 던져서 한 번에 세 개 하나씩 던져서 다 세 개를 깨세요. 다 깨져야 제일 좋은 거예요.
깨져야지. 음.
왜냐면 그 깨짐으로써 나의 운이 탁 트이면서 이 길문이 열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. 그리고 두 번째, 팥을 한 주먹을 이것도 최대한 세게 세 군데를 던지세요. 이제 나갔잖아. 하나, 둘, 셋. 한 주먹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가지고 있었던 물을 이렇게 뿌리세요. 맑고 깨끗한 물로 말 그대로 청정하게 씻어내면서 이 길문, 운기의 문이 열린다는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요 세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하셔야 돼요.
음. 음.
어, 순서대로 하시고 시간은 상관없어요.
음.
날도 상관없습니다.
음.
준비해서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. 꼭 하셔서 지금 나의 이 답답한 마음이랑 막혀있는 이 운기가 남아있는 연말연시는 조금 더 많이 트일 수 있게 꼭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음.
네, 감사합니다.